안녕하세요 여러분, 옥화리 사과농장의 시골 아저씨입니다. 네, 오늘은 면으로 나갈 일이 있어서요. 여러분께 시골의 작은 면은 어떻게 생겼는지 동영상에서 보여드리려고요. 아, 오늘이 주말이 아니고 평일이라서 면이 그렇게 바쁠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그래도 <laughs> 어떤 곳인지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네, 그럼 저와 함께 같이 가시죠. 여기가 미원면의 가장 번화가를 할 수 있는 곳인데요. oh-il-jang은 어제 열려서 오늘은 그냥 평범한 날의 모습입니다. 비도 약간 내려서인지 그렇게 많은 사람이 보이지는 않네요.
그러니까는 요거는 표준만 그냥 주머니에 넣고 다녀도 상관없거든요. 이거는.
이런 작은 농촌 마을에는 박정희 정권에 대한 향수가 아직 남아있나 봅니다. 칠십 년대의 새마을운동기가 걸려있네요. 미원면의 번화가 뒤로는 이렇게 도보할 수 있는 작은 길이 있고요. 쉴 수 있는 정자도 있고 또 그 길 밑으로는 잔디밭과 자전거 도로가 있습니다.